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성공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단순히 용기와 실패를 반복하며 나아가는 여정이다. 비관주의자는 모든 기회 속에서 어려움을 발견하고 낙관주의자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본다. 용기가 없이는 어떤 것도 시작할 수 없으며 인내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완성할 수 없다. 당신이 만날 모든 위기는 자신을 증명할 또 하나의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라. 행동 없는 말은 아무 의미가 없으며 결단과 실행만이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낸다. 어둠 속에서 빛을 보려면 우리는 일어서야 하며 실패의 깊은 골짜기에서도 다시 한번 발을 내디뎌야 한다. 역경은 우리의 내면을 시험하고 죽을 만큼 약해 보이는 순간에도 강인한 정신을 발현하도록 도와준다. 오늘 우리가 선택하는 작은 용기가 내일의 큰 기적이 될 것이다. 계속 나아가는 자만이 결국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